괜찮나 봐.
괜찮은데? 맛있어. 생각하니까 엄청 맛있는데? 아, 내가 걱정했잖아. 맛있어.
제임스, 아무쪼록 건강한 결과가 있길 바래.
아, so lovely.
울지 마. 잘 다녀오고.
너 딸이다.
뭐라고?
가스가 엄청
응, 맞아. 야!
아, 끼는 건데 나올 것 같아서. 아, 엉덩이 여기. 배터리 조류야?
네.
아, 이거 어떻게 써 그러면? 백숙이요.
커피는 음미하면서 먹는 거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 지금 며칠 동안 커피를 못 마신 사람이 탐닉의 현상을 보고 계시.
아, 광고 잘했지? 수청을 들라. 간장 들어가야겠다.
곤장을 맞으러 가보자꾸나.
아우, 뜨거워. 엉덩이.
스트레스 푸시면 돼요. <laughs>
널뛰기 한번 해볼까? 이 상태에서 내가 한번 해볼게.
아, 나 진짜 날아갈 것 같은데?
날라가면 날라다가 다시 나오면 돼. 한번 해보시게.
이게 정신이 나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네, 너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이렇게 하면 안 부서지겠지? 나 이렇게 나 안 찢어지겠지?
고사리 같은 손으로 바늘을 꿰고 있습니다. 어디로 가시나요?
기장의 하프로 가볼까 해. 나는 울산의 각각의 명장소를 자기한테 소개를 해주고 싶어요.
기장은 울산이 아닌데요.
아예 울산 근교. 나는 깨끗한 사람이에요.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는 깨끗한 사람이라고. 왜 가렵지 근데?
안 씻어서 그런 것 같네요. 인사 잘한다. 잔인하게 먹고 있구만.
아우, 너무 시원해. 이거 얼마래? 와, 이거 끝장나요.
내가 좋아, 얘가 좋아.
에이.
안 되네. 됐는데 잘 안 먹으니까.
아이고, 배 많이 고팠는데, 그치?
그 아줌마가 잘해줘라 이렇게 하길래 아줌마가 누가 좋더라. 원래 해산물은 그 아줌마 특징이 아니고 그 잠만 딱 잘 수 있는 거.
근데 아니
아, 그리고 팁 하나 주자면 그래도 실은
아니 고부로 갔다 다리가 있는데 자기가 이래 했으면 배고 원래 간 안 해.
우린 죽을 2번 먹었어.
왜?
그 사건이 벌어지게 한 범인.
저번에 자기 아파서 죽 먹고.
내가 오늘
어.
해라. 지는 몰랐다며.
내려가잖아. 나는 나름대로 아 그래 알겠습니다.
먹는 거는 중국에서 먹으면 안 된대. 이게 많이 먹을 수 있는 곳이 있대.
말도 심지어 확한 게 아니고 그냥 그 일이 다 터진 거야 나는.
뭐 진짜 먹는 데는 따로 있다 하더라고. 예.
동화는 완전 진짜 우리 감사하다 막.
그 수상이라 해가지고 그 했대.
그래.
그래서 그 말려가지고.
그 아니 1차로 지순이 오빠
어.
속이 뜨뜻하고 좋구만.
그 잡히고 낳고 나가면 아니 제가 나가니.
노래방 안에서?
밖에 노래방 말고
제임스 들었어요. 토마토 주스. 제임스 말에 의하면 물에 넣어두면 상추가 살아난답니다. Wake up!
<laughs> 웨이크업이야? 진짜.
레시피에 어떤 기준이 있나? 추가를 아주 듬뿍듬뿍 거의 부어 쏟아 넣으셨네요.
아, 아직 덜 들어갔는데 유용으로 찾아볼게요.
너무 맛있어졌어. 쫄아서 너무 맛있어 보여. 냄새가 끝내줘요. 고기탑을 쌓고 계시는 제임스 씨. 끝내주는 불고기 갈비찜이 완성되었습니다. 깨를 뿌리고 있어요. 깨를 뿌렸어요.
깨를 뿌리고 약간의 매운맛을 위해서, 난 매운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후추 정도는 해서 보니까 후추로 그냥 매운맛을 살짝 해주고. 멀티태스킹 하는 중이에요. 아, 내가 좀 잘생겼죠? 저게 고래고기야?
응, 이거 울산에서 데려온.
와, 먹어보고 싶다.
맛있다. <laughs> 와, 전복도 완전
아, 와.
해산.
와, 이게 무슨.
<laughs> 개에 빠졌다.
아니, 그게 맛있어 보였어? 역시 6시 내 고향이네.
왜? 6시 내고
저 뒤에 6시 내 고향이 써있어. 어, 번데기 냄새다. 번데기 냄새.
번데기 좋아하시나 봐요?
아, 냄새만 좋아요.
한 입 드셔보세요. 배부르시다면서 크게 배고프시네. 되게 갈아 넣은 거.
네, 하나 주세요.
<laughs> 이거 오늘 다 드실 듯. <laughs> 오늘 생일이네, 생일.
와우. 속 시원하게 나와, 속 시원하게. 아, 이런데 오면 그거 뭐 텀블러 들고 다녀야겠다.
<laughs> 응.
그치?
저게 뭐 먹을 건데?
나는 이거 도넛 이거.
저것도 있어.
요거.
좋아? 5개 1,000원.
5개 1,000원이라고요?
어, 이게 더 맛있어 보인다. 나는.
꽈배기도 맛있고 찰도나츠도 맛있어요.
이거 3개, 이거 2개. 어때?
글쎄요?
이게 더 좋아?
마들렌도 먹고 싶은데?
이거는 이게 하나인가? <laughs>
<laughs>
여기 있습니다.
응, 1,000원에 뭐야.
와.
나 2,000원인 줄 알았어. 하나 드실 거예요?
이야. 먹어야죠.
<laughs>
숫돌도 있어, 여기. 없는 게 없구만.
들어보세요. <laughs> 아니, 나는 꽈배기.
아이고.
다리만 팔어.
그래, 주 여기 와야겠다. 우리.
닭똥집 먹을 줄 알아요?
우와. 진짜 아이디어다, 이거. 미리 만들어 놓을 수가 있으니까.
그니까. 원래 그거 제 거 아니었어요?
뭐야?
꽈배기? 꽈배기 3개, 꽈배기 3개에 그거 동그라미 찰떡 2개였는데 꽈배기 저 하나밖에 안 먹은 것 같은데.
꽈배기 안 먹었는데? 아.
본인 배부르시다면서요.
뱃속에 있었겠죠, 뭐. 찾아보세요, 이거. 괜찮다, 이거. 이거 얼마지?
여쭤봐요. 지금 지름신 오셨는데 완전?
아. 왜? 시시를 왜? 하지 마요, 이거는.
본인 일상이잖아요.
창피하니까. 응?
먹고 <laughs> 시장 맛집 투어 후 제임스 그가 하는 행동은 바로 <laughs> 치실입니다.
어제 수액 있지? 먹는데.
응.
<laughs>
그런 의미에서 난 진짜 로또인 것 같아.
뭐야?
어떻게 이런 캐릭터를 만났지?
출발선에 서 있다고 생각하자.